소산 풀고 여기서 많이 눌러. 따 호흡 놓고 첫방 눌러 툭 치고 시선 앞에 보고 다시 잡아다녀. 쿵 눌러서 떵! 으이! 호흡 풀고 손등으로 와. 첫방 누르면서 모여. 으이! Up 눌러서 손에 받고 왼팔 더 올려. 치마 잡아서 돌리고 많이 눌러. 으이! 중간 으! 자, 맺어. 호흡을 맺어. 다 풀어주고 들어서 손바닥 어깨로 잡아주고 손등으로 갔어. 들어서 뒤집어서 위로 올리고 뒷치마 잡았고 하나. 손이 겨드랑이쯤으로 온다. 스르르르 up 풀러서 똥. 첫방 누르면서 여기 너무 뒤로 오지 않아도 돼. 그렇게 막 열심히 뛰어오지 않아도 돼. 똥. 여기 조금 더 들어와도 돼요. 아. 자, 받아.
Up. 간격 봐봐. 줄 맞춰주고. 들썩. 치마 빨리 잡았네. 들었다. Down. Up. 던지고 호 돌리고 호 중간 쳐서 밀고 떵. 팔 뒤로 빼면서 하나 빨랐어. 둘. 다운에서 올리고 들었다. 떵. 떵. 하나에 맺어. Up. 호흡 풀고 첫방 누르면서 down up 풀러. 오른손 올라와. 둘, 셋, 다 왔다. 하나 기다려. 살짝 밀고 왼쪽 무릎 호흡 내려주고 흐르듯이 밀어요. 쿵 누르고 수건에도 훑어. 기다려. 하나. 애절하게 왼쪽 어깨 다시 수건. 고개 들지 마. 이제 내려. 빨랐어. 쿵 누르고 제자리. 겨드랑이부터 밀어내야 돼. 낚아채고 떵 풀러서 이쪽으로 오지 마. 오지 마. 하나. 앞으로 쭉쭉 가. 쭉 가. 오지 마세요. 뒤로 오지 마. 지, 두, 을. 따박따박 걸어야 돼. 하나, 둘, 셋. 아이, 넷에 던져야지. 하나, 둘, 돌아주고 셋. 손 접고 있었어야 돼. 이제 펴야 돼요. 둘, 던지고 제자리 흡. 겨드랑이 띄워야 돼. 배꼽에서 올라갔다. 하, 무릎 치고 들고 누르고 머리로 겹디딤 겹디딤. 어이, 다시 모여. 쿵. 돌았다 치마 하나 매저 둘 하나 둘에 둘 셋 넷에 멀리 봐. 허이 둘 더덩 더덩 중간 치고 서둘지 마. 다운에서 올려. 서둘지 말고. 팔 옆으로 내리면서 떵 넷. 한 발 좀 더 앞으로 와도 돼. 어. 그렇지. 아웃 될 때까지. 오케이.